안녕하세요. 모델하우스 분양TV 공팀장입니다. 화성에서 1차부터 4차까지 완판 신화를 쓰고 있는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2023년 상반기 사업승인 예정으로 착공 전 마지막 조합원을 모집합니다. 홍보관 방문 예약 및 상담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 1666-3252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는 조합 설립 인가까지 진행된 안정성을 갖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. 조만간 사업 승인 신청이 들어간다고 하니 착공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가장 중요한 가입 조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요.
첫 번째로 2020년 2월 18일 이전 서울, 경기, 인천 지역 거주 조건 유지되어야 하며, 두 번째는 2020년 8월 18일 이전 세대주 자격 유지 조건입니다. 마지막으로 2020년 8월 18일 이전 무주택자나 전용면적 85㎡ 이하 1주택 소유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단, 국적은 당연히 대한민국이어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직접 현장에서 찍은 영상인데요. 벌써 펜스를 다 쳐놓고 나머지 산을 깎는 토목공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곧 아파트 착공도 진행될 것 같습니다. 단지는 2021년 주택조합 설립인가를 완료하고 약 95%의 토지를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조합원 모집률도 96%에 달해 사업 승인이 임박했습니다. 아파트를 보시는 분들은 실거주나 투자를 목적으로 분양을 받으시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입지와 안정성인데요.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는 설립 인가가 이미 난 곳이고요. 토지도 93% 이상 매입이 되었다고 합니다. 조합원도 95% 이상 모집되었다고 하니 다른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입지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단지는 송산 그린시티 첨단 산업단지와는 2km 반경 내에 위치하고 국제테마파크는 4km 반경에 위치해 있어서 향후 이 두 곳이 활성화될 경우 배후 수요가 넘쳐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송산역도 2024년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럼 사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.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는 화성시 남양동 371-24번지 일대에 지하 2층, 지상 26층 33개 동, 총 3060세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.
5만 1000평의 대지로 단지 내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고 녹지지역과 근린공원 가운데 형성돼 주거 환경이 무척 쾌적할 것 같습니다. 전세대 남향 이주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통풍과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. 타입 구성으로는 전용 면적 64㎡, 76㎡, 84㎡ A타입, 84㎡ B타입, 118제곱미터로 구성되고 주차 대수는 총 3,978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이 확보될 예정이며 지상 주차가 없어서 안전하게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습니다. 교통 여건을 한번 볼게요. 322번 국도에서 단지로 바로 진입할 수 있으며 가까운 77번 국도를 이용하면 안산까지 차로 15분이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평택시흥 고속도로 송산마도 IC와 인접해 제2서해안 고속도로 진입도 편리합니다. 인근으로 2024년 개통 예정인 서해선 복선전철 화성시청역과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여의도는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안산까지는 10분대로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. 제2외곽순환도로는 화성 IC를 통해 수도권 전역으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해지는 등 교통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. 송산 그린시티 남측 지구에는 최첨단 테크노밸리가 형성되며 4차 산업혁명 관련 기업을 유치 중이며 일자리 창출 등 사업지 권역 가치가 상승됩니다. 특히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는 송산 그린시티 최첨단 테크노밸리 2km 반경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2026년부터 산업단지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송산 그린시티 산업단지가 활성화될 시 안정적인 배후 수요가 확보됩니다. 현재도 마도공단, 마도송정산업단지, 화성마도산업단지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가까운 직주 근접단지로 풍부한 수요도 갖추고 있으며 한화그룹의 최첨단 화성바이오밸리 산업단지, 현대기아 자동차 연구소 등 다양한 첨단 기업들이 입주되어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단지 인근에 국제 테마파크가 2030년 말 오픈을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여의도의 19배 크기로 관광, 레저, 복합도시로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. 신세계건설에서 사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. 국제 테마파크 개장 시 고용 창출 약 15,000명, 연간 방문객 1,900만 명, 경제 효과는 약 70조 원이 기대됩니다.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는 착공 전 마지막 조합원을 모집하는데요. 특별한 혜택으로 중도금 무이자, 발코니 확장 비용 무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잔여 세대는 회사 보유분과 명의 변경 가능한 물건들이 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분양 금액은 인상되니 일반 분양이 되기 전 꼭 한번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마지막 특별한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좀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표번호 1666-3252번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성서희스타힐스 5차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유니트 내부 영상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화성 남양 서희스타힐스 5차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주택홍보관에 내방하셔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므로 대표 전화를 통해 방문 예약 및 상담이 가능하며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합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델하우스 분양TV 공팀장이었습니다.